누가 진출할 것인지 마지막 4쿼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아울스 공격. 뭐 현재로서는 점차가 많이 이제 벌어져 갖고 뭐 아울스가 이제 올라갈 확률이 높지만 아직 경기 안 끝났으니까. 자, 김민호. 자, 더블팀. 다시 외곽 배성우. 아, 험볼. 아, 다시 박현희. 다시 김민호. 김민호 슛. 아, 노골. 자, 아웃. 자, 다시 김포 GBA 공격. 이 3번 류강호 선수를 말씀드리자면 제가 그 한 몇 년 전이죠. 과천 토리배 때에 저 지금 31번 이지현 선수와 같이 출전해서 우승을 한 그때부터 좀 만난 기억으로 지금 2년을 지금 이어가고 있는데 아주 꾀돌이죠. 자, 최대건. 아, 슛 실패. 자, 아울스 수비. 아, 아울스 공격. 자, 한대성. 패스. 자, 김대근. 김대근 다시 석점. 아, 석점슛 성공! 김대근. 아, 이게 몇 개째죠, 지금 벌써? 아, 김대근 아까 두 개째. 2쿼터에 하나 터지고, 3쿼터 다시 하나 터져주는. 자, 김포 GBA 공격. 아, 이진영. 아, 파울. 군입대를 하는 이진영 선수입니다. 명지대 돌핀스에 지금 동아리에서 또 뛰고 있는 이진영. 아, 1구 성공. 자, 2구. 자, 2구도 성공. 군대 가기 전에 마지막 대회가 될 듯. 최선 당, 아, 지금 자기 발 맞고 나갔죠, 지금. 아, 6번 한대성. 자, 이런 턴오버를 잘 득점으로 연결을 시켜야 됩니다. GBA는. 다시 류강호. 자, 최대건. 자, 외곽에서 볼 돌리고. 자, 최대건. 아니. 다시 이경일. 자, 스크린 걸고. 자, 이경일 석점. 아, 노골. 자, 리바운드. 자, 아울스 공격. 자, 배성호. 자, 김민호. 언더슛. 아, 노골. 다시 리바운드. 다시. 아, 다시 리바운드. 세컨. 아, 슛 성공. 아, 역시 골 밑에는 뭐, 누가 대적할 자가 없네요, 지금. 아, 대단합니다. 다시 GBA 공격. 자, 류강호. 자, 이진영. 다시 류강호. 다시 이진영. 석점. 아, 슛 성공. 이진영. 다시 수비 성공. 수비 지금 타이트하게 붙죠, 지금. 자, 아울스 공격. 자, 김민호. 자, 골밑 패스. 아, 볼 안 나갔어요. 다시 박현희. 다시 외곽. 하이에. 골밑 패스. 박현희. 아, 파울. 아, 1구 노골.
아, 이구도 놓고 다시 리바운드. 아, 루즈 볼 파울. 자, 최대건. 아직 시간이 좀 남았기 때문에 끝까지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GBA는. 자, 컷인. 자, 최대건. 아, 커트 아울스. 지금 아울스가 오히려 더 저돌적으로 지금 달라붙고 있어요. 아, 파울. 자, 박현희. 다시 하이에 김민호 점프슛. 아, 슛 성공. 자, 이진영 공격. 아, 파울. 있는 아울스. 다시 GBA 공격 사이드. 아, block shot. 아, 볼 살렸어요. 아울스. 아, 박현희 block shot. 아, 이진영 빨리 백코트 해야죠. 아, 지금 몸이 좀 안 좋나요, 지금? 자, 하이에 다시 김민호 점프슛. 아, 노골. 자, 리바운드 아울스. 다시 배성우. 자, 수비는 지금 맨투맨. 자, 김민호 다시 외곽. 한대성 다시 김민호. 다시 김대근 석점 노골. 자, GBA 공격. 아, 타임아웃 신청하는 김포 GBA. 자, 이제 경기 다시 재개하겠습니다. 자, GBA 공격. 자, GBA 선수도 이제 선수 교체가 좀 들어왔죠? 8번 종성희 선수가 들어왔네요. 아, 들어오자마자 종성희 선수 슛 성공 플러스 1입니다. 40살이 넘었어요. 다시 아웃 공격. 자, 김민호. 자, 김민호. 아, 커트! 이경일. 자, 김용상 선수에게 백패스. 자, 종성희. 아, 종성희 선수 성공. 지금 청테이프를 안 붙여서 그렇지 지금 플러스 1인 거를 지금 모르고 있어요, 지금. 슛 막아야 됩니다. 자, 아울스. 자, 정상윤 석점. 먼거리. 아, 지금 약간 좀, 다시. 아, 지금 점수차가 지금 벌어져갖고 저런 여유로가 있는 거예요, 여유로움이. 반면 이 상대팀 선수로서는 약간은 좀 기분 상할 수도 있는 그런 슛이었어요. GBA. 자, 다시. 자, 김용삼. 자, 사이드 패스. 종성희. 다시 외곽. 이경일. 아, 패스 실책. 아, 좀 더 집중력을 발휘해야 됩니다. 자, 아울스. 자, 장민욱.
자, 패스, 사이드, 배성우. 자, 수비 오한호. 자, 골밑 패스. 다시 외곽. 자, 장민호. 다시 low post. 자, post up, 전상용, 골밑슛. 아, 슛골인. 지금 슛이 이경일 선수가 파울이 4개이기 때문에 그냥 슛을 지금 줬어요.
계속 수비를 하기 때문에 저렇게 밀리는
자, 다시 GBA 공격. 자, 오한호. 자, 최대건. 자, 최대건 돌파. 다시 외곽, 오한호. 점프슛. 아, 슛골인. 자, 프레스 가죠. 자, 아울스 공격. 자, 전상용. 전상용. 다시 외곽. 다시 김민호. 아, 커트. GBA. 자, 4대1 outnumber 상황이죠. Outnumber. 최대건. 레이업. 아, 성공. 아, 지금 중계진 옆에 응원단이 많이 와서 지금 응원해주고 있어요. 자, 아울스. 장민호. 다시 하이에 전상용 점프슛. 아, 슛 실패. 다시 리바운드. 김민호. 자, 벤치에선 박스아웃을 하라고 지시했는데 다시 김민호. 지금 스코어가 많이 벌어져서 약간 좀 흐름이 좀 빡세게 흘러가고 있지 않습니다. 아, 장민호 석점. 아, 노골. 자, GBA 공격. 자, 김용삼 언더슛. 아, 노골. 자, 아울스 공격 다시. 자, 이제 4쿼터는 1분 안쪽으로 이제 들어왔습니다, 이제. 자, 전상용. 자, 사이드 패스. 자, 배성우. 배성우 석점. 아, 석점슛 성공. 자, 오늘 아울스의 석점슛은, 아, 좋네요, 지금. 아, 다시 GBA. 석점슛, 이경일. 아, 노골. 아, 파울. 자, 11번. 이경일 선수가 5반치로 코트인데 좀 더 선전을 좀 해줬으면 좋을 텐데. 자, 아울스 공격. 자, 다시 전상용. 외곽 석점. 아, 에어 볼. 자, GBA 공격. 지금 스코어가 앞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많이 벌어졌기 때문에 저런 여유로움이 있는 겁니다. 다시, 자, GBA 공격. 자, 이진영 석점. 아이, 노골. 자, 남은 시간이 10초. 자, 장민호. 자, 김민호. 아, 리버스 슛 성공. 김민호. 덩크슛 좀 기대했는데. 자, 종성이 골밑슛 성공. 자, 남은 시간 3초.
아, 라인 크로스 아웃이죠. 지금 아웃이기 때문에 아무도 터치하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원 지점에서 공격하겠습니다. 자, GBA 공격 마지막 종성이, 아, 슛 실패. 자, 이래서 8강 두 번째 경기는 우승 후보 아울스가 4강전에 진출했습니다. 양팀 수고하셨습니다.